우왕. 웨딩 나무.
빠빠빠빠빠.
근데 이거 옵저버 하면은 시점 바꿔서 볼 수 있는 거야? 우리 두 명만? 아, 진짜로? 그렇군.
찌끄레기 같은 컴퓨터들 나한테 립을 바쳐라.
바쳐라. 컴퓨터들이여.
컴퓨터 타워링 잘하네.
립을 바치라. 뭐지, 렉은? 오.
아, 역시 파괴왕이야.
어헝. 휴톤 잘한다.
안돼, 내 막타! 개새끼. 나의 막타 먹었어. 왜 컴퓨터 소용이 없다고 컴퓨터들아. 나한테 립 붙여.
휴톤.
그러면
감히.
이거만.
오, 뭐야, 저, 저 엄청난 것들은. 오, 밀라드가 날 봤어. 어, 이게 뭐야?
오! 겁나 아파. 야, 이 새끼야!
망했어, 망했어. 질풍이 없어, 질풍이 없어. <gasps> 어.
큰 거. 아, 궁 안 찍었어. 아, 개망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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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어. 아, 망했어.
이거 아, 맞다. 도망을 간다.
확인, 확인을 누르자.
아, 겁나 나만 노리네, 이 새끼.
마우스 감도를 낮추고.
아, 쓰레기 같은 놈.
뭐니, 죽은 거니?
아, 가씨바. 레이더도 없는데, 길딩에서.
빨리 부셔, 부셔.
<laughs>
트루퍼를 부셔.
뭐지? 궁금. 뚜두뚜뚜뚜.
우와.
아, 뭐하지?
치현이네.
일로, 아, 컴퓨터, 아, 개새끼, 아. 일로 가.
노래 롤.
노닥 같은 놈들. 롤에 롤.
왜 롤을 해?
아!
트롤잼.
동생이랑 사촌 누나 와가지고 롤 해가지고 잠깐 한 건데.
트롤잼.
아! 아! 아!
트롤잼, 재명이.
아!
우리 컴퓨터 겁나 잘하네.
아, 초진공만 아님 긁었는데. 이렇게 찍어주면 가나? 얘, 얘네들. 가라 하랑! 가라 하랑!
재명이 너무 무서워.
어왕, 무서워. 아, 잡혔어.
오!
거기다 잘못 찍었어. <laughs> 잘못 찍었어. 아, 너 뭐 찍었는지도 볼 수 있어? 아, 진짜로?
너 친선하고 있어?
어디니? 아, 퍼킹. 갈리셔다, 갈리셔.
와, 진짜로?
갈리셔다. 도망가.
응, 공식이 내가 이기고 있어.
어, 갈리셔. 겁나 아파. 뒤질려고. 어딨어? 리브를 먹는다. 아, 쓰리가, 아, 뭐야, 이 개.
안 돼, 안 돼, 우리 못해.
아, 너무 아파. 뭐야, 이거 이상하게 날아다녀.
안 돼, 우리 타워. 어, 왜, 왜 잡혀, 이게? 이런 컴퓨터 같으니라고.
안 돼. 내놔.
뭐야, 이레나, 이레나.
희망. 아, 개새끼 왜 죽어?
몰라, 나도.
아, 빗 맞았다.
음,
기스키.
누가 일 티어?
아,
후쿠하세요.
뭐야? <laughs> 뭐지?
아, 뺏겼어.
잡았어. 나 웃겨.
망했어. 수업한테.
일 번 타워를, 안 돼! 왕.
아! 좋았어.
한 대 때렸어, 안 돼.
와, 눈갱 당했어. 눈갱, 내 눈, 아!
안 돼.
이사님 봐봐. 개쩔어.
뭐지, 휴톤 뭐하지? 자동차에 가로막혀가지고.
처음부터 개쩔어. 무적 시간 딱 풀리자마자 공격해.
오,
야, 우리 삼 르블랑이야.
난 못 봐. 어떻게 그런 걸 다 하는 거지?
르블랑.
신기하군.
까미 겁나 잘해, 우리 팀. 내가, 내가 트롤이야, 내가 트롤.
아, 그런 것도 보는구나. 이런 나쁜 윌라드 같은 거고.
내가 한타에 참여 안 하면 이길 것 같아, 그냥.
<laughs>
안 돼, 이사님. 죽지망. 죽지망, 이사.
뭐야, 어디 갔어? 가라!
도망가야. 돈도 없고, 희망도 없어. 레이더가 없으니까.
음흠.
어, 어, 어. 어, 긁혔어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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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? 아, 왜? 아,
롤?
아, 왜?
안 터졌네.
아,
와, 화랑봐 일, 일평 미친 것 같아.
아, 진짜. 아, 장작 하나는 쓸 줄 알았, 쓸 수 있을 줄 알았는데.
존나 아프다.
아, 마를렌 중, 중기는 건데.
어, 죽었다.
아, 아, 에임 들어가면. 그냥 바로바로 맞추지 않아? 그지?
컴퓨터 개잘해, 우리 팀.
윌라드 짱이 아까 보자마자 바로 날려.
아, 일 평짜리 썰어, 그거 개새끼야, 저거.
보자마자 바로 날려. 저거.
개, 아, 개잘해. 아, 버스 타고 하네.
아, 씨.
팀을 믿어야겠다, 이제.
야, 시바프 점수가 높아. 아, 나 이거 탭, 탭, 탭 누르다가 그런 거야. <laughs> 진짜야, 이거는 탭 누르다가.
알았다.
음, 탭 누르다가. 음, 아, 맞아. 내 링 찍는 거 다 보이지, 참.
꽁이야.
음, 음. 우와, 무서워. 무서워. 음, 내 목표는, 아, 왜 누워있어? <laughs> 왜 누워있어?
아, 스캔 당했다, 궁캔.
아이고.
아, 자꾸, 잡기 있구나.
와, 저 린 봐. <laughs> 제발 좀. 저 린 좀.
오, 신호지세.
아우.
안 돼.
어,
신호지세. 아, 개새끼. 파란 캐리다. 아. 저봐, 부적 일 평짜리 뭐야, 저게.
일 평짜리 어떡해?
개사기, 개사기야, 저거.
나 그냥 날리고 바로. <laughs>
개사기야, 저거.
일 평짜리만 해.
일 평짜리 뭐야, 저게.
딱딱딱.
심지어.
쟤네 왜 저기 있어?
와, 윌라드 보소.
음, 튀어, 튀어. 은퇴하라. 안 치는구나.
퐁퐁퐁퐁퐁.
퐁퐁퐁. 아! 아!
누가 죽었는데?
뭐지? 뭐였지?
음. 음흠.
아, 이럴 수가. 아, 호자가 따였어. 음. 아, 근데 애들 너무 아프다.
어, 백드스원.
하락이다. 우리 하락 나왔다. <laughs>
아, 지원 가려고 했지만.
와, 평짤 진짜 잘 넣는다.
안 돼.
응, 방금 끝까지. 일어서 있어도 끝까지. 아, 뺏겼어.
도망가!
아, 뺏겼어.
도망가!
마를렌이. 아,
하...
가라, 동지!
안 돼.
가라, 동지!
야,
안 돼. 도망가. 망했어. 아, 겁나 애매하네.
싫어, 안 갈 거야. 아, 저 윌라드. 안 돼. <laughs> 난 못해, 나. 나 어떡해.
어?
야, 저리 가. <laughs>
빵빵해요.
뭐가 빵빵해.
와, 아까 다모한테, 난 다모를 봤거든? 난 다모를 봤어.
난 못 봤어.
난 다모 봤어.